글쎄요, 이전 드라큘라 작품에서는 어떻게 보면 서사 자체가 굉장히 많이 누락이 됐다고 그래야 되나요? 왜냐면 그걸 쓰시던 작가분께서 그 작품을 만들다가 돌아가셨어요. 그래서 완결되지 못한 부분들이 좀 있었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악에서 녹아져 있던 점은 저희가 간과하지 않았고, 그냥 쉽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드라큘라는 불멸의 사랑입니다. 사랑이고 400년 동안에 겪게 되는 자기 곁을 지켜줬던 로레인과 또 디미트리의 우정, 그리고 신에 대한 경배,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 드라큘라에서 담고 있는 가장 핵심적인 정체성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조금 더 포커스가 맞춰진 점은 드라큘라의 심리 변화, 거기에 맞춰지지 않았나. 400년을 겪으면서 나중에 구원을 받는 그 순간까지의 정말 인간이 되고자 했던 드라큘라의 마음을 좀 더 자세히 서사 구조를 만들었던 게 이번 작품의 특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
네, 평론가님 답변이.